자기 확신이라는 마법. 나는 생명의 표현이다. 나는 생명에게 매우 중요한 존재이고 생명은 내가 풍요롭게 살아가고 능력을 펼치는데 지대한 관심이 있다. 나는 이 세상에서 꼭 해야 할 특별한 일이 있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다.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생겼을 뿐더러 생각하는 것도 느끼는 것도 믿는 것도 다르다. 나는 특별한 자질과 유일무이한 능력을 갖추고 태어났다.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태어난 나는 세상 그 누구도 표현할 수 없는 방식으로 생명을 표현할 수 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할 수 있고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를 배운다면 나의 운명을 개척하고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를 충족할 것이다. 또한 인생에서 자신의 역할을 맡고 상황 속에서 나의 중요성을 느낄 것이다. 나는 상상력, 사고력, 판단력을 갖추고 선택하고 행동하는 능력을 타고났다. 생명은 나를 통해 에너지, 활력, 평화, 사랑, 기쁨, 지혜 등 모든 영광스러운 자질을 표현하려고 한다. 갈릴리해에서 어떤 남성을 만난 적이 있다. 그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주었다. 몇 년 전에 독일에 살았었는데 당시 매우 부자였습니다. 주식과 채권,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좋은 학교를 나왔죠. 자신감이 넘쳤어요. 하지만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가족은 모두 목숨을 잃었고 저는 강제수용소에 수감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수용소에서 풀려났지만 무일푼이었어요. 하지만 세상이 망하더라도 하나님은 굳건하시다는 걸 알았죠. 하나님이 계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하나님께 의지하니 응답을 주셨습니다. 저는 지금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어요. 직업적으로도 성공해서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 기도했는지 물었다. 그는 기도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담았다고 한다. 하나님께서는 길을 보여주시고 새로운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분은 제게 인생의 새로운 길을 밝혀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자신감을 심어주시고 평화와 건강, 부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해 주시고 언제나 지켜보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영원히 저를 보살펴 주시리라는 걸 압니다.
이 남성은 자신감의 비밀을 발견했다. 친구들은 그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돈이 술술 들어왔다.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린 것이다. 그는 이제 자신이 꿈꿔왔던 것 이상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다. 자신감은 믿음과 함께하는 것을 뜻한다. 여기서 믿음은 내 안에 임하는 하나님과 그분의 능력을 인식하는 것이다. 겸허한 태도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을 가지면 승리하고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다. 많은 어려움과 넘기 힘든 장애물이 있을 것이다. 만만치 않은 방해물과 맞서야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자신감을 가지면 모든 문제에 담대하고 즐겁게 맞설 수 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자신감이 깊어지고 단단해진다. 변하지 않는 자신감을 가지고 인생의 부침을 헤쳐나갈 수 있다. 하나님과 모든 선한 것에 대한 믿음은 자신감을 선사한다. 자신감은 눈을 빛나게 하고 새로운 자세를 갖게 하며 삶에 대한 새로운 발상을 심어준다. 입가에 미소가 걸리고 활력과 힘이 넘친다. 자세와 태도, 제스처, 말투, 눈빛에서 자신감이 드러난다. 행동과 몸짓 하나하나에 가치와 청사진이 드러나는 것이다. 진정으로 자신감을 얻으려면 나와 세상을 창조하신 영원한 생명의 원리에 믿음을 두어야 한다. 즉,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의 작용을 연구하고 직접 적용해보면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 잠재의식은 습관적인 사고에 반응한다. 살아가면서 어떤 생각을 할지, 어떤 이미지를 그릴지, 어떤 반응과 응답을 할지 선택할 수 있고 감정을 건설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라디오나 텔레비전을 조립할 때나 화학과 물리학, 수학 또는 전자공학에 대한 지식을 쌓았을 때 나오는 자신감과 마찬가지로 잠재의식에 대한 지식을 쌓으면 자신감이 커진다. 자기 확신이라는 마법. 나는 생명의 표현이다. 나는 생명에게 매우 중요한 존재이고 생명은 내가 풍요롭게 살아가고 능력을 펼치는데 지대한 관심이 있다. 나는 이 세상에서 꼭 해야 할 특별한 일이 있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다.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생겼을 뿐더러 생각하는 것도 느끼는 것도 믿는 것도 다르다. 나는 특별한 자질과 유일무이한 능력을 갖추고 태어났다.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태어난 나는 세상 그 누구도 표현할 수 없는 방식으로 생명을 표현할 수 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할 수 있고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를 배운다면 나의 운명을 개척하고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를 충족할 것이다. 또한 인생에서 자신의 역할을 맡고 상황 속에서 나의 중요성을 느낄 것이다. 나는 상상력, 사고력, 판단력을 갖추고 선택하고 행동하는 능력을 타고났다. 생명은 나를 통해 에너지, 활력, 평화, 사랑, 기쁨, 지혜 등 모든 영광스러운 자질을 표현하려고 한다. 갈릴리해에서 어떤 남성을 만난 적이 있다. 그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주었다. 몇 년 전에 독일에 살았었는데 당시 매우 부자였습니다. 주식과 채권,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좋은 학교를 나왔죠. 자신감이 넘쳤어요. 하지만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가족은 모두 목숨을 잃었고 저는 강제수용소에 수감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수용소에서 풀려났지만 무일푼이었어요. 하지만 세상이 망하더라도 하나님은 굳건하시다는 걸 알았죠. 하나님이 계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하나님께 의지하니 응답을 주셨습니다. 저는 지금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어요. 직업적으로도 성공해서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 기도했는지 물었다. 그는 기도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담았다고 한다. 하나님께서는 길을 보여주시고 새로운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분은 제게 인생의 새로운 길을 밝혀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자신감을 심어주시고 평화와 건강, 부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해 주시고 언제나 지켜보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영원히 저를 보살펴 주시리라는 걸 압니다. 이 남성은 자신감의 비밀을 발견했다.
친구들은 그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돈이 술술 들어왔다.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린 것이다. 그는 이제 자신이 꿈꿔왔던 것 이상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다. 자신감은 믿음과 함께하는 것을 뜻한다. 여기서 믿음은 내 안에 임하는 하나님과 그분의 능력을 인식하는 것이다. 겸허한 태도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을 가지면 승리하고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다. 많은 어려움과 넘기 힘든 장애물이 있을 것이다. 만만치 않은 방해물과 맞서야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자신감을 가지면 모든 문제에 담대하고 즐겁게 맞설 수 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자신감이 깊어지고 단단해진다. 변하지 않는 자신감을 가지고 인생의 부침을 헤쳐나갈 수 있다. 하나님과 모든 선한 것에 대한 믿음은 자신감을 선사한다. 자신감은 눈을 빛나게 하고 새로운 자세를 갖게 하며 삶에 대한 새로운 발상을 심어준다. 입가에 미소가 걸리고 활력과 힘이 넘친다. 자세와 태도, 제스처, 말투, 눈빛에서 자신감이 드러난다. 행동과 몸짓 하나하나에 가치와 청사진이 드러나는 것이다. 진정으로 자신감을 얻으려면 나와 세상을 창조하신 영원한 생명의 원리에 믿음을 두어야 한다. 즉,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의 작용을 연구하고 직접 적용해보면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 잠재의식은 습관적인 사고에 반응한다. 살아가면서 어떤 생각을 할지, 어떤 이미지를 그릴지, 어떤 반응과 응답을 할지 선택할 수 있고 감정을 건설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라디오나 텔레비전을 조립할 때나 화학과 물리학, 수학 또는 전자공학에 대한 지식을 쌓았을 때 나오는 자신감과 마찬가지로 잠재의식에 대한 지식을 쌓으면 자신감이 커진다. 자기 확신이라는 마법. 나는 생명의 표현이다. 나는 생명에게 매우 중요한 존재이고 생명은 내가 풍요롭게 살아가고 능력을 펼치는데 지대한 관심이 있다. 나는 이 세상에서 꼭 해야 할 특별한 일이 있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다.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생겼을 뿐더러 생각하는 것도 느끼는 것도 믿는 것도 다르다. 나는 특별한 자질과 유일무이한 능력을 갖추고 태어났다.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태어난 나는 세상 그 누구도 표현할 수 없는 방식으로 생명을 표현할 수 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할 수 있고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를 배운다면 나의 운명을 개척하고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를 충족할 것이다. 또한 인생에서 자신의 역할을 맡고 상황 속에서 나의 중요성을 느낄 것이다. 나는 상상력, 사고력, 판단력을 갖추고 선택하고 행동하는 능력을 타고났다. 생명은 나를 통해 에너지, 활력, 평화, 사랑, 기쁨, 지혜 등 모든 영광스러운 자질을 표현하려고 한다. 갈릴리해에서 어떤 남성을 만난 적이 있다. 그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주었다. 몇 년 전에 독일에 살았었는데 당시 매우 부자였습니다. 주식과 채권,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좋은 학교를 나왔죠. 자신감이 넘쳤어요. 하지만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가족은 모두 목숨을 잃었고 저는 강제수용소에 수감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수용소에서 풀려났지만 무일푼이었어요. 하지만 세상이 망하더라도 하나님은 굳건하시다는 걸 알았죠. 하나님이 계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하나님께 의지하니 응답을 주셨습니다. 저는 지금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어요. 직업적으로도 성공해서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 기도했는지 물었다. 그는 기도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담았다고 한다. 하나님께서는 길을 보여주시고 새로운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분은 제게 인생의 새로운 길을 밝혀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자신감을 심어주시고 평화와 건강, 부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해 주시고 언제나 지켜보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영원히 저를 보살펴 주시리라는 걸 압니다. 이 남성은 자신감의 비밀을 발견했다.
친구들은 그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돈이 술술 들어왔다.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린 것이다. 그는 이제 자신이 꿈꿔왔던 것 이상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다. 자신감은 믿음과 함께하는 것을 뜻한다. 여기서 믿음은 내 안에 임하는 하나님과 그분의 능력을 인식하는 것이다. 겸허한 태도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을 가지면 승리하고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다. 많은 어려움과 넘기 힘든 장애물이 있을 것이다. 만만치 않은 방해물과 맞서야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자신감을 가지면 모든 문제에 담대하고 즐겁게 맞설 수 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자신감이 깊어지고 단단해진다. 변하지 않는 자신감을 가지고 인생의 부침을 헤쳐나갈 수 있다. 하나님과 모든 선한 것에 대한 믿음은 자신감을 선사한다. 자신감은 눈을 빛나게 하고 새로운 자세를 갖게 하며 삶에 대한 새로운 발상을 심어준다. 입가에 미소가 걸리고 활력과 힘이 넘친다. 자세와 태도, 제스처, 말투, 눈빛에서 자신감이 드러난다. 행동과 몸짓 하나하나에 가치와 청사진이 드러나는 것이다. 진정으로 자신감을 얻으려면 나와 세상을 창조하신 영원한 생명의 원리에 믿음을 두어야 한다. 즉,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의 작용을 연구하고 직접 적용해보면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 잠재의식은 습관적인 사고에 반응한다. 살아가면서 어떤 생각을 할지, 어떤 이미지를 그릴지, 어떤 반응과 응답을 할지 선택할 수 있고 감정을 건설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라디오나 텔레비전을 조립할 때나 화학과 물리학, 수학 또는 전자공학에 대한 지식을 쌓았을 때 나오는 자신감과 마찬가지로 잠재의식에 대한 지식을 쌓으면 자신감이 커진다. 자기 확신이라는 마법. 나는 생명의 표현이다. 나는 생명에게 매우 중요한 존재이고 생명은 내가 풍요롭게 살아가고 능력을 펼치는데 지대한 관심이 있다. 나는 이 세상에서 꼭 해야 할 특별한 일이 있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다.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생겼을 뿐더러 생각하는 것도 느끼는 것도 믿는 것도 다르다. 나는 특별한 자질과 유일무이한 능력을 갖추고 태어났다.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태어난 나는 세상 그 누구도 표현할 수 없는 방식으로 생명을 표현할 수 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할 수 있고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를 배운다면 나의 운명을 개척하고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를 충족할 것이다. 또한 인생에서 자신의 역할을 맡고 상황 속에서 나의 중요성을 느낄 것이다. 나는 상상력, 사고력, 판단력을 갖추고 선택하고 행동하는 능력을 타고났다. 생명은 나를 통해 에너지, 활력, 평화, 사랑, 기쁨, 지혜 등 모든 영광스러운 자질을 표현하려고 한다. 갈릴리해에서 어떤 남성을 만난 적이 있다. 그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주었다. 몇 년 전에 독일에 살았었는데 당시 매우 부자였습니다. 주식과 채권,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좋은 학교를 나왔죠. 자신감이 넘쳤어요. 하지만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가족은 모두 목숨을 잃었고 저는 강제수용소에 수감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수용소에서 풀려났지만 무일푼이었어요. 하지만 세상이 망하더라도 하나님은 굳건하시다는 걸 알았죠. 하나님이 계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하나님께 의지하니 응답을 주셨습니다. 저는 지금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어요. 직업적으로도 성공해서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 기도했는지 물었다. 그는 기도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담았다고 한다. 하나님께서는 길을 보여주시고 새로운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분은 제게 인생의 새로운 길을 밝혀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자신감을 심어주시고 평화와 건강, 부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해 주시고 언제나 지켜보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영원히 저를 보살펴 주시리라는 걸 압니다. 이 남성은 자신감의 비밀을 발견했다.
친구들은 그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돈이 술술 들어왔다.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린 것이다. 그는 이제 자신이 꿈꿔왔던 것 이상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다. 자신감은 믿음과 함께하는 것을 뜻한다. 여기서 믿음은 내 안에 임하는 하나님과 그분의 능력을 인식하는 것이다. 겸허한 태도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을 가지면 승리하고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다. 많은 어려움과 넘기 힘든 장애물이 있을 것이다. 만만치 않은 방해물과 맞서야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자신감을 가지면 모든 문제에 담대하고 즐겁게 맞설 수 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자신감이 깊어지고 단단해진다. 변하지 않는 자신감을 가지고 인생의 부침을 헤쳐나갈 수 있다. 하나님과 모든 선한 것에 대한 믿음은 자신감을 선사한다. 자신감은 눈을 빛나게 하고 새로운 자세를 갖게 하며 삶에 대한 새로운 발상을 심어준다. 입가에 미소가 걸리고 활력과 힘이 넘친다. 자세와 태도, 제스처, 말투, 눈빛에서 자신감이 드러난다. 행동과 몸짓 하나하나에 가치와 청사진이 드러나는 것이다. 진정으로 자신감을 얻으려면 나와 세상을 창조하신 영원한 생명의 원리에 믿음을 두어야 한다. 즉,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의 작용을 연구하고 직접 적용해보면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 잠재의식은 습관적인 사고에 반응한다. 살아가면서 어떤 생각을 할지, 어떤 이미지를 그릴지, 어떤 반응과 응답을 할지 선택할 수 있고 감정을 건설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라디오나 텔레비전을 조립할 때나 화학과 물리학, 수학 또는 전자공학에 대한 지식을 쌓았을 때 나오는 자신감과 마찬가지로 잠재의식에 대한 지식을 쌓으면 자신감이 커진다. 자기 확신이라는 마법. 나는 생명의 표현이다. 나는 생명에게 매우 중요한 존재이고 생명은 내가 풍요롭게 살아가고 능력을 펼치는데 지대한 관심이 있다. 나는 이 세상에서 꼭 해야 할 특별한 일이 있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다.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생겼을 뿐더러 생각하는 것도 느끼는 것도 믿는 것도 다르다. 나는 특별한 자질과 유일무이한 능력을 갖추고 태어났다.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태어난 나는 세상 그 누구도 표현할 수 없는 방식으로 생명을 표현할 수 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할 수 있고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를 배운다면 나의 운명을 개척하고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를 충족할 것이다. 또한 인생에서 자신의 역할을 맡고 상황 속에서 나의 중요성을 느낄 것이다. 나는 상상력, 사고력, 판단력을 갖추고 선택하고 행동하는 능력을 타고났다. 생명은 나를 통해 에너지, 활력, 평화, 사랑, 기쁨, 지혜 등 모든 영광스러운 자질을 표현하려고 한다. 갈릴리해에서 어떤 남성을 만난 적이 있다. 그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주었다. 몇 년 전에 독일에 살았었는데 당시 매우 부자였습니다. 주식과 채권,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좋은 학교를 나왔죠. 자신감이 넘쳤어요. 하지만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가족은 모두 목숨을 잃었고 저는 강제수용소에 수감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수용소에서 풀려났지만 무일푼이었어요. 하지만 세상이 망하더라도 하나님은 굳건하시다는 걸 알았죠. 하나님이 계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하나님께 의지하니 응답을 주셨습니다. 저는 지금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어요. 직업적으로도 성공해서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 기도했는지 물었다. 그는 기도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담았다고 한다. 하나님께서는 길을 보여주시고 새로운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분은 제게 인생의 새로운 길을 밝혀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자신감을 심어주시고 평화와 건강, 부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해 주시고 언제나 지켜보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영원히 저를 보살펴 주시리라는 걸 압니다. 이 남성은 자신감의 비밀을 발견했다.
친구들은 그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돈이 술술 들어왔다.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린 것이다. 그는 이제 자신이 꿈꿔왔던 것 이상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다. 자신감은 믿음과 함께하는 것을 뜻한다. 여기서 믿음은 내 안에 임하는 하나님과 그분의 능력을 인식하는 것이다. 겸허한 태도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을 가지면 승리하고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다. 많은 어려움과 넘기 힘든 장애물이 있을 것이다. 만만치 않은 방해물과 맞서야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자신감을 가지면 모든 문제에 담대하고 즐겁게 맞설 수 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자신감이 깊어지고 단단해진다. 변하지 않는 자신감을 가지고 인생의 부침을 헤쳐나갈 수 있다. 하나님과 모든 선한 것에 대한 믿음은 자신감을 선사한다. 자신감은 눈을 빛나게 하고 새로운 자세를 갖게 하며 삶에 대한 새로운 발상을 심어준다. 입가에 미소가 걸리고 활력과 힘이 넘친다. 자세와 태도, 제스처, 말투, 눈빛에서 자신감이 드러난다. 행동과 몸짓 하나하나에 가치와 청사진이 드러나는 것이다. 진정으로 자신감을 얻으려면 나와 세상을 창조하신 영원한 생명의 원리에 믿음을 두어야 한다. 즉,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의 작용을 연구하고 직접 적용해보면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 잠재의식은 습관적인 사고에 반응한다. 살아가면서 어떤 생각을 할지, 어떤 이미지를 그릴지, 어떤 반응과 응답을 할지 선택할 수 있고 감정을 건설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라디오나 텔레비전을 조립할 때나 화학과 물리학, 수학 또는 전자공학에 대한 지식을 쌓았을 때 나오는 자신감과 마찬가지로 잠재의식에 대한 지식을 쌓으면 자신감이 커진다.